오늘 레위기서 이 토라포션의 말씀은 여호와의 절기들에 관한 그 규례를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규례라기보다는 그 여호와의 절기의 그 7가지의 대표적인 여호와의 절기, 여호와께서 정하신 그 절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고, 그 절기는 다 숫자 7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제 지켰던 그 유월절, 어제 저녁부터 지금 유월절의 기간 가운데 있는데, 이 유월절은 이제 새해가 시작되는 그 달로부터, 뭐 니산월, 아빕월이라고 하는 그 달로부터 그 7번이 이제 두 번째 되는 7번, 그래서 14번째 되는 날, 14일 날 이렇게 지키게 되죠. 그리고 이때로부터 이제 계수하여서 이 오멜 카운트라고 하는데, 오멜을 계수하다라고 하는데, 이 초실 그 오멜을 드리는 때부터 이제 이 유월절, 그러니까 유월절 무교절부터 계수하는 이 시간들로 계속해서 절기들이 그렇게 지정됩니다. 그래서 이 해의 절기들은 그 절기의 기준은 바로 이 유월절 또 무교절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곡식 단을 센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 절기를 이제 지정하는 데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쓰는 용어입니다. 오메르 카운트를 한다고 하는데요. 절기는 우리가 나누었던 것과 같이 모에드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는 약속하신 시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, 약속하신 시간, 하나님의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유월절에서부터 이 절기의 기준점이 되고, 또 유월절에 우리가 이 세상의 시간으로부터 또 시간의 바로 왕으로부터 이제 해방되는, 출애굽하는 그러한 거룩한 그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성막을 세운다고 할 때의 그 성막도 광야에서의 어떠한 그 장막이기는 하지만은, 그러나 그것을 그 부르는 용어 가운데 이 오헬 모에드라고 해서 성경에서는 회막으로 번역된, 그렇게 표기되는 것이 이제 절기의 장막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절기의 장막이 곧 성막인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십니다. 그래서 그 아브라함 조슈아 헤셀이라고 하는 그 히브리 랍비가 쓴 안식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, 이 우리가 안식일로 들어가는 것, 절기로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과 그 나의 어떤 궁정을 세워나가는 것이다. 시간의 궁정, 또 시간의 왕궁을 세워나가는 길이다라고 쓰고, 그것을 뭔가를 계속해서 건축해서 쌓아 올리는 것과 같이 우리의 생애 가운데서 그 절기를 지킨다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벽돌을 올리던 노예가 이제 하나님과 함께 그 거룩한 성경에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모퉁이 돌로 하여서 우리가 함께 그렇게 지어져 가는 것과 같이 그렇게 주님의 장막, 주님의 궁정이 지어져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이 모에드라고 하는 뜻은 세우다, 뭔가를 짓다, 건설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요. 그것은 그 모에드는 또 야드라는 그 단어에서 이제 유래하는데 그 어근을 살펴보면 그것은 또 결혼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장가간다, 또 처녀가 시집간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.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는 이 여호와의 이것은 나의 절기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건 나의 날이고 나의 시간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성회로 공포하라. 이 모든 절기들은 성회로 그렇게 드려지게 됩니다. 혼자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모임 가운데서 그것이 드려지게 됩니다. 그 성경에서 알곡이 모이게 되는 것, 그 주인의 키질 때문에 알곡은 모이고 쭉정이는 이제 밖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, 이것이 바로 남은 자들을 위한 그 주님의 시간의 어떤 키질과 같은 것이 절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모든 절기를 또한 함축하고 있는 한 날이 바로 안식일인 것을 오늘 성경이 그렇게 증거하고 있고요. 안식일은 일주일마다 지키는 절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호와의 7가지 절기가 나오게 되는데, 우리가 그 열나흘 날 저녁, 그리고 그날이 바로 유월절이라고 말씀하고 있고, 열다섯 날부터 이제 무교절이 시작되는데, 무교절이 시작되는 시작점을 보통은 유월절의 그 만찬 가운데서, 세데르 만찬 가운데서 그 마짜를 먹는, 무교병을 먹는 때로부터 무교절이 시작된다라고 그렇게 합니다. 그런데 그 이튿날, 열다섯 날부터 여호와의 무교절이라고 그렇게 선포하는 것은 바로 오늘 지금부터 이제 그렇게 그 무교절이 시작되는 것이죠. 그래서 두 번째 이 날에는 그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. 그래서 유월절 그 이튿날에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. 이것이 바로 그 안식일이 됩니다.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고 하는 또 다른 안식일이 되죠. 그리고 안식 후 첫날, 오늘 성경에서는 그래서 이것이 뭐 안식 그 바로 다음 날 이튿날, 안식 이튿날에 그 초실절이 이제 드려지게 되죠. 이 초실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날이고, 절기는 모든 절기는 다 추수와 또한 연결이 됩니다.
그래서 보리 추수할 때가 이 봄 절기인 유월절과 무교절이 되고요. 또 밀 추수가 이루어지는 때가 바로 오순절입니다. 그리고 모든 이 과일들이 결실되는 때가 바로 장막절이고 그날을 이제 수장절이라고도 하죠. 창고에 그것을 드리는 날이라고 하여서 수장절이라고 합니다. 이 절기의 곡식단은 마태복음 13장에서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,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, 추수꾼은 천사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추수와 연결되는 절기에 대한 의미를 말씀하고 있고 그 주님의 남은 자들을 모으시는 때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. 마가복음 4장에서는 4장 26절에서 부터 28절 29절까지 결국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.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하시면서 이 낫을 든 추수꾼에 대한 모습을 이제 계시록 14장에 예리한 낫을 가지시니가 라고, 그 예리한 낫, 금 면류관이 있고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추수하시는 모습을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하시면서 이 절기의 이 추수와 관련된 이 절기의 완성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십니다. 특별히 이 초실절은 사흘 후, 그러니까 유월절의 사흘 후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표하고 있고, 실제로 첫 번째 초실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바다를 건너게 됩니다. 그 사흘길을 가서 홍해 바다를, 유월절 이후에 사흘길을 가서 홍해 바다를 건너게 되는데, 그것은 세상의 죽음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그 말씀이고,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실이 되었음을, 첫 열매가 되셨음을 말씀하시죠. 로마서 8장 29절에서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. 맏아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그의 형제가 되는 길을 주님께서 이 부활을 통해서 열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그 범죄, 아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우리가 그렇게 죽게 되었던 것과 같이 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다시 살게 되었다고 성경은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초실절을 기쁘게 하나님께 드리게 되고, 그러면서 이제 그 봄 절기가 끝나게 되는데, 그 안식일 이 16절에 보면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쳐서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라. 이때가 바로 이제 그 오순절이 되는 때입니다. 샤부옷이라고 하는 오순절이 되는 때이고, 그때는 누룩을 넣어서 구운 떡을 이제 제단에 두 떡을 갖게 드리게 됩니다. 그것이 또한 성령이 임하시는 그 거룩한 것으로 우리 가운데 이 절기가 성취되었고, 또한 누룩을 넣은 떡이 이제 드려지게 되면서 이 누룩을 넣지 않은 것은 물론 좋은 것이지만, 그러나 어떤 다른 반대의 의미로, 좋은 의미로도 우리가 해석해 보면 뭔가가 계속 아주 앙상하게 그 뼈대만 남은 것에 대해서 다시 이제 영적으로 이 성령의 누룩이 부어지게 되면서 우리가 부풀어 오르고 또 땅의 끝까지 이렇게 복음의 증거자가 되는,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신 것이 바로 이 오순절입니다. 그래서 이 오순절에 성령께서 강림하시고 또 두 떡을 그 성전 제단에 바쳐지게 되는 것이 또한 이스라엘과 이방이 함께 주님께 나아가게 되는 것에 대한 예표입니다. 그래서 그 이번 올해의 오순절은 5월 15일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. 5월 15일일 것입니다. 5월 15일 날 오순절로 드리게 되면 이제 바로 가을 절기로 넘어가게 되는데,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7월, 우리로는 뭐 한 10월경이 될 것입니다. 그 가을 절기는 아주 긴박하게 그렇게 나아가게 됩니다. 그래서 그 일곱째 달 첫날에 나팔절로부터 시작되는, 공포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월, 또 그때로부터 나팔절, 그리고 대속죄일, 그리고 초막절이 계속 연달아서 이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그때는 굉장히 급하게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요. 하나님의 시간들은 쭉 아무 일도 없이 계속해서 그냥 기다리는 것으로 쭉 가다가 갑자기 하나님의 어떤 그 시작 사인이 되면, 나팔이 울리게 되면 모든 것들이 다 긴박하게 또 아주 급하게 그렇게 진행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그 우리의 시간과 좀 다른 그런 개념이고요. 그래서 중요한 세 개의 절기가 또한 이 가을 절기로 다 이어져 있습니다. 나팔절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재림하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, 대속죄일의 모든 죄악들이 다 심판되고, 또 이 곡식과 또 쭉정이가 다시 그렇게 그 분리가 되게 되면서 또 이스라엘의 그 모든 그 소산들을 가져다가 이제 그 소산들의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지은 그 열매로 말미암아서 지은 장막 안에 들어가서 이제 가장 즐거운 시간을, 가장 기쁜 시간을 그렇게 누리게 되는 것으로 이 절기의 완성, 이 초막에 거주하는 것으로 이 절기의 완성을 그렇게 이룹니다. 계시록에서도 그 장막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장막이 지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위에 장막을 지어주시고 아무 해됨도 또 슬픔도 눈물도 없는 곳에서 우리가 주님을 온전하게 예배하는 것으로 이 모든 구원의 역사들을 완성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, 이와 같은 절기를 우리 가운데 주시고 이 절기대로 모든 일들을 다 이루어 가시고 또 앞으로도 이루실 우리 주님 앞에 우리는 지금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절기가 이루어진 그 유월절의 절기 또 오순절의 절기가 성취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의 개인 안에서도 또 우리의 가정 안에서도 그와 같은 하나님의 시간의 절기로 들어가는 그러한 거룩한 문을 열어주신 우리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이 문을 열어주신 것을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이제 이 절기, 또 특별히 오늘은 이제 무교절의 절기로 안식하는 날입니다. 그리고 거룩하게 모이는 날입니다. 모여서 기도하고 또 안식하고 또 주님 안에서 다시 한번 이 시간, 하나님의 시간 가운데로 내 시간을 주장하지 아니하고 시간의 순종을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림으로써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또 약속하신 그 거룩한 새로운 그 시간의 새 예루살렘을 세워나가는 주님의 백성들, 주님의 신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